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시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요 파라솔들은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모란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 현장 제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 옥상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란 재래시장 4일과 9일날 장이 서는데 오늘 6월 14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재래시장 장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하절기 같은 경우에는 한 7시까지 하고요. 동절기는 이제 5시까지 이게 장이 열리는데 보시는 것처럼 위에서 보는 요 모란시장이 되게 아름답습니다. 지하철로 이용하실 경우에는 5번 출구로 이용하셔가지고 계속 직진하신 후에 건너목을 건너서 오시면은 요렇게 이제 공영 주차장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라솔을 펼쳐 가지고 4일하고 9일 날은 장이 서고요. 평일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공영 주차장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잠시 후에 여기 이제 저희 이제 국민학교 다닐 때 먹던 이제 핫도그가 있어요. 설탕을 듬뿍 발라서 그리고 이제 케첩을 발라서 먹는 그 맛이 있어가지고 제가 1년 반 전에 이렇게 이제 가꿔져 있던 요 재래시장은 아니었었고요. 지금 이제 길 쪽으로 도로 포장되어 있는 곳에서 먹었었거든요. 요런 또 이제 제가 또 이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요런 재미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내려가 가지고 이게 우리 이제 유튜브 가족들한테 일일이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즘은 또 이것도 인권 침해라든지 얼굴에 또 초상권이라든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요렇게 해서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6월 14일 하초랑 사는 유사님도 한번 나오신다 그러셨는데 다육이 크런인데도 한번 나오신다 그러셨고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바로 여기에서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제 대표 전화가 1800에 9058번이에요. 58번이니까 오셔가지고 제가 뭐 다른 것은 대접을 못 해드릴 것 같고 많이 시원하게 차라도 대접할 수 있으니까 모란시장 오셔가지고 우리 다육이라든지 하초 이거 저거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고 저 이제 박시연이 한번 보고 가세요. 이렇게 또 만나고 또 뵙는 것도 인연이고 하니까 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차는 다 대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